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와! 현재 시간 열두 시가 되기 오 분 전. 저희는 다음 날이 되기 전이지만 다음 일정을 떠납니다. 그것은 바로 사막 투어 무이네. 무이네 사막에서 일출 투어를 보기 위해 지금 저희는 <laughs> 열두 시에 출발합니다. 어, 투어를 예약을 했기 때문에 저희를 픽업해서 데리러 오고요. 저희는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이제 사막을 향해서 갈 거랍니다. 왜 우리는 일출을 선택했을까? 일몰이 아니라.
Sunrise.
역시 sunrise가 좋긴 하지. 라이즈 씨가 말했지. 가자고. 어서.
가자고, 어서.
네, 픽업 차량 열두 시인지 알았지만 사실 열두 시 반이었고요. <laughs> 열두 시는 어디서 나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잘 탔던 거예요. 잘 탔다는 거예요. 의의를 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네 시간 다섯 시간 달려서 바로 이제 무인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떠나볼까요? 이제 집차로 갈아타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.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 대들이 서 있어요. 서 있는 차들 중 하나를 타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아직 안 온 것 같기도 하고 한번 잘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노란 차인데요. 저 앞에 노란색으로 보이시죠? 사실은 빨간색이래요. 난 아무리 봐도 노란색으로 보이는데 어쨌든 잘 골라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이렇게 바보같이 웃어? <laughs> 와, 조선 춤꾼.
검은 고양이 내로. 라라라라라라라. 신기한가 봐요.
어딜 내놔도 부끄러운 성인이.
이제 기사님이 슬슬 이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계시.
이제 이 정도면 운전하는데 방해되겠다. <laughs>
유유유유유유유유 매그네틱 유유유유유유 유유유 백원들. Nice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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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와!
Let's go party time. This is Korean crazy song. Do you know? Do you know? Put your hands up. Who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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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oa. Bang, bang, bang. Bang, bang, bang. 빵야, 빵야, 빵야.
드디어 도착한 무이네 사막.
좋네.
뭔가 도착은 했는데 너무 엄청난 걸 기대한 탓일까요? 아니면 피곤한 탓일까요? 그렇게 큰 재미와 감동은 아니었습니다. 그냥 모래 위에 서 있다 정도의 느낌이라서 그냥 그랬죠.
그럼 지프차
그래도 모래의 감촉이 좋아서 산책하는 재미는 있었어요.
그러니까 아, 모래가 되게 고와서 좋다.
이곳도 역시나 한국인이 참 많았습니다. 구십 퍼센트가 한국인이었는데 백의민족이라는 타이틀과 어울리게 다들 흰 옷만 입고 오셨더라고요. 사막보다 재밌는 풍경이었죠.
저기 하얀 옷 무리들 있죠. 다 한국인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 오실 때 하얀, 하얀 옷은 조금 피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너무 겹치니까.
일출을 기다리면서 심심했던 저희는 남자라면 참을 수 없는 내기를 시작했습니다.
내려갔다 오기 빵 할래요? 할 거예요, 형?
<laughs> 여기 여기 방에 갔다 와자고?
여기 쭉 내려갔다 오기.
쭉 미끄러져 내려갔다 오기?
신발, 신발 두 사람 던져놓고 주워오기 빵.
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와! <laughs> 신발 던져. <laughs> 야, 멀리도 던졌다. 와, 거의 티모시 샬라메.
올라올 때 진짜 힘들어.
<laughs> 어, 모래걸음, 모래걸음 좋았다. 재밌다, 이기니까.
올라가는 게 진짜 너무 힘들어.
그래? 다신 하지 말자 이제. <laughs> 와,
어, 한국말 하면 안 돼.
와우. Ugly Korean.
I'm from Korea.
<laughs>
어, 어 좋은데 근데 밑에가? 그래요? <laughs> 아, 저
밑에가 더, 어, 모래가 고운가 보다.
어, 내 발자국 하트.
오, 이렇게 보니까 멋있다. 일부러 멋있게 걷고 있는 거야?
아, 이 숲이 없었다면 사막은 얼마나 외로웠을까. 아무것도 없는 이 세상에서 혼자 살아간다 생각해.
옆에 듣는 사람이 오그라지네. 놀러 온 거래?
네?
놀러 온 거래?
네.
해가 드디어 다 떴습니다.
떴습니다.
네. 딱히 할 말은 없네. 아, 열두 시에 출발해서 아주 피곤하고 그러네요.
오, 딱 좋아.
열정 봐.
오, 진짜 느낌 있는데?
느낌 있어?
얼굴 안 보이니까 그림자 같지.
<laughs> 순환아 즐거워. 와, 좋다. 덱스 같다. 덱스 같아. <laughs> 팔짱 매니아. 잘 나왔어요. 이야, wow. Perfect. <laughs>
What's your name?
My name Jack.
Jack? Jack.
적, 오케이.
How old are you?
Uh, twenty.
twenty. Oh, me too.
Same same.
Yeah.
<laughs> Oh my God.
You're, you're same age.
알고 보니 무이네 사막은 사진 콘텐츠였습니다. 모든 것이 사진을 위한 것으로 담겨있죠. 뭐 풍경을 <laughs> 감상하는 시간보다도 뭔가 이것을 위해 만들어진 투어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. 으아! <gasps> 준환 멋쟁이다, 멋쟁이야. 긴장이 되는군. 네, 살다 살다 용과농장은 처음 옵니다. 이쁘게 우선 잘 꾸며놨고요. 할 수 있는 콘텐츠를 다 즐겨보자. <laughs> 준환 왜 기어가?
생각보다
용과 하나 따먹으면 안 돼? 어머나, 꽃이 이뻐요. 반갑습니다. 용과꽃이니? 아닌가? <laughs> 이것은 용과나무입니다. 보시면 용과가 달려있죠? 단단하네요. 친환경이라고 참 느껴지는 게 벌레가 진짜 많이 그렇게 기어다닙니다. 보이시죠? 개인적으로 뭐 이런 자연에 과-, 별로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, 감흥이 없으신 분들은 이거는 스킵하셔도 됩니다. 왜냐면 입장권이 하나에 삼만 원이거든요. 음료까지 먹으려면 오만 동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잘 고심하셔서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희는 그냥 온 김에 가보자 해서 온 거거든요. 불량 괴물.
공주인데요, 공주. 왕녀님 키스해주세요.
으악!
왕녀님. 왕녀님, 왕... 준하 왕자 어디 갔어?
<laughs> 도망감. 자, 용과 먹어보세요.
수박처럼 먹는 거 아니야? Not bad. 진짜 아니 근데 확실히 호텔 이런 데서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.
음, 음, 그, 한국은 뭐,
한국에서 먹는 거. 한국 용과 진짜 맛없는데. 그럼 왜 호텔에서는 흰색 주는 건데? 나도 몰루.
음,
베트남 과일 먹었던 것 중에 진짜 맛있었는데.
pretty good. 많이들 여기서 해안도로에서 사진을 찍으시더라고요. 좋습니다. 너무 이쁘네요. 여기는 Red Sand Dune입니다. 붉은 모래 사막이죠. 여기서는 귀중품을 잃어버리는 것을 조심하세요. 썰매를 탈 때 말이죠. 굉장히 뜨거운 것 같지만 사실은 뜨겁지 않아요, 바닥은.
아, 썰매 타려면 돈 내야 되네.
아, 썰매 타려면 돈 내야 돼? 그렇구나.
오, 진짜 빨개. 어, 빨개.
오, 그러네. 속을 좀 파볼까? 어, 그러네. 약간 황토네.
음, 레슨.
자, Red Sand 즐거웠고요. 저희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장소로 출발. 피 요정의 샘입니다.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신발을 이렇게 벗고 들어가셔야 됩니다. 물이 뭐 그렇게 깨끗하지 않은 것 같은데?
요정이 없는데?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
황토. 야?
와, 시원해.
와. 어, 좋네. 근데 좋은 게 그거임.
뭐죠?
그 바닥이 평평해서 좋아.
아, 인정.
아, 어떤 매력인지 알겠다. 그치? 좋다.
근데 요정은 어딨어?
요정? 우리가 요정이 되어야 되나봐. 이렇게 발을 담그며 산책하는 코스입니다. 끝이 있었습니다.
형 사진 찍을 거야?
어,
헐, 너 떼, 너 떼꾸정물. 어?
아, 성윤아, 아, 발 좀 씻어야지.
아, 더러워.
<laughs> 이런 그랜드 캐니언 좋다. 야, 씨, 나 이렇게 시꺼맸다고?
Yes.
베트남 뱀 아저씨입니다. <laughs> 그랜마.
얼굴 움직여 딱 대고 얼굴.
아, 많이 탔다. 많이 타기는.
누구? 뭘 타?
얼굴. 오늘 해산물 볶음밥입니다. 아니, 볶음면입니다. 힘들어서 말도 안 나오네 이제. 이들은 쌀국수. 우리 맛있게 먹어보자 얘들아.
너 알겠습니다.
대답. 음. 청경채, 볶음면, 오징어, 양파, 새우. 음, 진짜 맛있어. 오늘 투어 어땠나요?
So so, not bad and not good.
So so? 왜? Why?
Uh, because uh, too much work.
아, 좀 하드했구나.
Yes, but 풍경 is good.
아, 풍경은 좋았다.
Yes.
오케이.
한 번쯤 도전할 만하다.
음.
도전이 없는 아름다움은 얻을 수 없습니다.
준환이는 좋았다고 하네요.
아닌데?
<laughs> 저희는 이제 숙소로 날아가 보겠습니다. 열심히 날아가 보겠습니다.
이고 잠을 자지 않겠어?
저희는 그러면 숙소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. 네, 지금 저희는 현지인 쌀국수 맛집 왔습니다. 여기 베트남 연예인들들 아주 여러분 다 방문하셨고요. 네, 한번 맛있게 먹어보죠. 피곤하지만 쌀국수로 힘을 내보자고. 아자, 아자.
<laughs> 네, 현지 쌀국수 야무지게 먹었습니다. 족발이 아주 맛있었고요. 어땠어, 성윤?
맛있습니다.
너가 원했던 로컬 쌀국수의 맛이었어?
고수가 맛있습니다.
아, 고수 고수구나. 오케이.
그냥 좀 매운맛이
아, 맞아. 아니, 고추를 뭐 한 네, 다섯 개 때려 넣어도 안 맵더라고.
안, 안 매워.
그냥
근데 그 옆에 빨간 소스 있었거든요.
어.
그건 진짜 매워.
아, 그걸 넣는 거였나? <laughs> 저희는 여기에 laundry 보이시죠? 여기에 이제 옷을 맡겼습니다. 그래서 오 킬로그램에 십이만 오천 동 나왔고요. 이따 저녁 열 시에 찾으러 오라고 하네요. 여기 숙소 바로 앞에 있어서 검색해서 바로 왔어요. 코코넛 커피 맛있게 생겼어요. 음, 코코넛 향기가 물씬 납니다. 아주 고소하고 아, 맛있어요. 아, 맛돌이. 너가 나와야지. 진행해줘. 좀 내리면 안 될까? 아, 그렇지. 좀 수평 좀 맞춰주면 안 될까? 그렇지. 진행해.
어, 우리는 이제 저녁을 먹으러 나왔어요. 저녁, <laughs> 저녁 먹었죠?
내가 혹시 그렇게 얘기해? 진행에 부담을 느낀 성현이는 <laughs> 결국 카메라를 주었습니다. 저희는 오늘 저녁으로 반미, 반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베트남 길거리에 한번 먹어볼게요. 메뉴 아, 상당히 좀 저렴해요, 역시나.
그냥 치즈 쇠고기요? What is different?
Different. This one beef and this one uh, on tin on
어,
아, all of them mix.
together. Yes, mix together.
난 special.
나는 이거.
그러면 나도 역시 special로.
Mm-hmm.
Oh, one apple juice.
Okay.
난 미녀니까 석류.
석류?
어,
Thank you so much.
오, 약간 먼지같이 껴있어요.
먼지가 <laughs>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사과 주스 진짜 진짜 사과 주스. 진짜 사과 주스. 진짜 사과 주스. 야무지게 맛있게 먹었습니다. 이들은 하나씩 더 먹었고요. 사과 주스도 꽤 맛있네요. 진짜 사과 주스.